후회가 없는 은사와 부르심, 후회가 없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 대해서 오늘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순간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기도가 응답이 없고 길이 막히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듯 할 때 혹시 나를 포기하신 것은 아닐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로마서 11장은 분명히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한번 부르신 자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의 실패도 이방인의 교만도 인간의 불순종도 하나님의 계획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자기 백성을 붙들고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실 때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의 완악함도 오히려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않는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스라엘이 완악해진 이유가 단순히 그들의 불신앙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방인에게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스라엘의 불순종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방으로 돌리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닫힌 마음은 하나님의 실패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간 불순종을 통해서 더 넓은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은 이스라엘을 자극하여 회복으로 이끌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의 수가 충만하게 차면 그때에는 반드시 이스라엘이 시기를 일으키면서 하나님이 작정하신 자들은 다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순환입니다. 우리는 종종 실패를 절망으로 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구원의 통로로 바꾸어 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의 실패, 신앙의 좌절, 믿음의 후퇴조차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큰 회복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절망하는 듯한 그런 단계에 이르렀다고 또 실패한 것 같은 그런 생각에 사로잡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 실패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의 실패마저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위해서 사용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원수 같으나 여전히 사랑받는 자, 그가 바로 이스라엘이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으로 하면 원수된 자지만 택하심으로 하면 사랑을 입은 자라. 누가? 이스라엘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복음을 거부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아브라함과의 언약 때문에 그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변덕스러운 감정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그 부르심은 일시적인 계약이 아니라 영원한 계약이기 때문에 인간의 그 감정에 따라 하나님께서 휘둘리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은사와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변개함이 없다는 겁니다. 내가 저 사람을 부른 것은 실수였어. 이건 사람이나 하는 소리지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인간의 반응에 따라 철회하거나 아니면 약속을 다시 이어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보면 약속, 하나님의 약속은 깨지지 않아요. 인간이 스스로 깨고 잘못된 길로 갈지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불순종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긍휼이 거기 담겨져 있음을 보는 것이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얻어야 되는 큰 도전입니다. 바울은 마침내 이 신비의 결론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치 아니함 가운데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 이 얼마나 놀라운 구원의 논리입니까? 하나님은 인간을 불순종 속에 방치시켜 둔 것이 아니라 긍휼을 베풀 기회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의 한계, 우리의 실패, 우리의 불순종조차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비를 드러내기 위한 그런 무대로 만들어 버리고 마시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구원 섭리입니까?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자기의 부족함 때문에 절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부족함 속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더 깊이 경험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 손은 지금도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식어버렸습니까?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졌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야 라고 그렇게 일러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은사와 부르심 절대 변개시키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 우리는 한 번쯤 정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이 후회하심이 없었다고 하는 이 말씀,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그런 건가? 역사적으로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나 하는 것을 한번 우리는 생각해 봄직하다 하는 거예요. 첫 번째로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언약의 관계로 부르셨어요. 이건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아브라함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확정했던 겁니다. 그 언약은 주권적이에요. 하나님이 스스로 하신 거지 아브라함과 계약을 맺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입니다. 일방적인 하나님의 그 약속을 따라 아브라함이 부르심을 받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하고 자꾸 인간적인 모습을 보이고 실패하고 그리고 좌절하고 또 빼앗기고 그랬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잖아요. 왜? 하나님과의 약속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 약속을 따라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를 정도까지 그의 믿음을 하나님이 끝까지 붙들어 주셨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형성되고 난 이후에 출애굽을 하잖아요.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그들이 보여준 모습은 어떤 걸까요? 불순종이에요. 온통 불순종이야. 금송아지 만들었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하나님께 그냥 입만 벌리면 불평이에요. 원망입니다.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진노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모세와 중보 그 언약 때문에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용서하십니다. 왜? 언약의 관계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책망 가운데에서도 자비 베푸시는 것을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그러면 왕정시대는 어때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왕정시대가 되었을 때 이렇게 왕정시대를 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을 불순종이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해요. 너희들 마음속에 그 제도가 나쁜 것이 아니라 너희들 마음속에 그것을 통해서 너희들 스스로 너희들의 국가를 만들려고 한다. 하나님이 분명하게 지적하십니다. 나를 버리는 거다라고까지 얘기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왕정 시대에 돌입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다윗, 사울, 솔로몬 세우시고 특별히 다윗과 언약을 하십니다. 내가 그에게서 인자를 빼앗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깨뜨리지 아니하리라. 시편 89편 33절 34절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 다윗의 후손들을 하나님께서 다루실 때 그 언약을 토대로 해서, 그 언약을 깨뜨리지 않는 것을 토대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왕정시대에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모릅니다. 그들이 저지르는 죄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심지어는 나라가 이제는 둘로 나뉘었습니다. 아예 보란듯이 베델과 단 사이에 송아지 우상이나 아니면 그 시대의 우상들을 만들어 놓고 아예 떠나버리는 북이스라엘도 생기고, 남유다조차도 하나님만 섬기지 못함으로 인해서 아주 낭패를 보게 되는 그런 왕정 시대를 거쳐서 결국은 나중에 가서 멸망당하는 그러한 단계까지 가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끝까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어요. 포로로 잡혀가고 난 이후에도 하나님은 그 멸망당한 것 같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남은 자를 남겨두시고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시는 그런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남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했을 때 인간적으로는 하나님의 약속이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성전은 무너졌고 다윗의 왕위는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남은 자를 통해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셨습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 스가랴 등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켰습니다. 이는 단순한 민족의 부흥이 아니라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섭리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실패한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의 역사 속에서 구속사를 완성해 가셨던 것입니다.
이 약속의 절정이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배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땅에 자기 아들을 보내십니다. 그들이 메시아를 거부했지만 바로 그 십자가 사건이 모든 인류의 구원을 이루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완악함이 이방인의 구원을 가져왔고, 이방인의 구원이 다시 이스라엘의 시기와 회복을 일으킬 것이라고 바울은 지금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관점에서는 실패의 역사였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후회 없는 섭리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현대 이스라엘을 보세요. 회복의 징표로 우리는 이스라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역사적으로 보면 2000년 동안 흩어져 있던 유대 민족이 1948년 다시 나라를 세운 사건은 단순한 정치적 회복을 넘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증거로 읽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들은 아직 그리스도를 완전히 받아들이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향한 계획을 진행 중이십니다. 2000년이 지나도록 나라 없이 있다가 2000년 지나고 난 다음에 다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운다는 것 자체가, 이건 역사학자들이 얘기할 때 이런 일은 인류 역사상 절대로 없었던 일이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아직도 그리스도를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지만 이방인의 수가 충만히 차게 되면 이제는 선교학자들도 정말 이방인의 수가 거의 다 찼다, 불과 몇 프로 안 남았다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어간에 우리는 이스라엘을 주목해 봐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정말 회복하는 때가 온다는 겁니다. 자기들도 눈으로 보지 않겠어요? 온 세계에 자기들만의 그런 성경이라고 생각했을 텐데 온 세계에 성경이 다 흩어져 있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사람들이 온 세계에 우후죽순처럼 일어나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이 돌이킬 때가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그게 시기 나서 그렇게 돌이킬 때가 반드시 온다고 바울이 이미 여기 예언하듯이 얘기했습니다. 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그 놀라운 섭리를 바울은 꿰뚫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보세요. 바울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사건을 이 하나님의 섭리적인 관점에서 보면서 그렇게 소망했고, 우리는 이미 이루어진 것을 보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꽉 붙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아이러니한 겁니까? 이스라엘의 역사는 인간의 불순종의 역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실패한 민족을 버리지 아니시고 오히려 그 실패를 통해서 더 큰 구원을 이 땅 위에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분의 섭리는 인간의 실패보다 크고 그분의 약속은 우리의 변덕과는 견줄 수 없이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절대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여러분, 실패한 것 같아요? 좌절하고 있습니까? 모든 게 다 무너졌다고 생각합니까? 뭐 간당간당하게 지금 뭐 이어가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사는 약속을 따라 우리에게 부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약함이 오히려 더 강한 것을 이기게 되는 거고, 우리의 실패가 오히려 성공에 대하여 아주 큰 경종을 울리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고야 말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 우리의 최고의 삶의 목적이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우리의 실패를 왜 하나님의 부르심 관점에서 보지 못합니까? 우리의 이 낭만 상황을 언제까지 그렇게 뭉개고 있을 겁니까? 아니요. 이제는 하나님의 섭리적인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후회 없는 부르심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나의 실패, 나의 이 괴로움, 나의 이 무너짐, 이 모든 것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됩니다. 지금도 붙잡아야 될 것이 있다면 하나님과 맺은 언약입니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이 찬양하면서 오늘도, 아니 우리의 남은 삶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놀라운 섭리와 하나님의 은사 가운데 충만한 모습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